평생 남 돌보며 사셨죠. 그런데 정작 본인은 늘 빠듯했을 겁니다. 이제 요양보호사 인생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부가 직접 나섰습니다. 일은 줄고 월급은 두 배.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병원 간병인 자격으로 정식 채용되는 새 제도, 이게 시행되면 월 오백도 가능해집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요양보호사라는 일이 얼마나 고된지 현장에 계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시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르신 식사 챙기고 기저귀 갈고 약 챙기고 청소하고 서류 정리까지. 사람 한 명이 여섯 명, 일곱 명을 동시에 돌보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월급은 이백이십, 많아야 이백오십. 심지어 명절 수당도 제대로 못 받는 곳도 많았죠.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복지부가 추진 중인 새 정책에서는 환자 네 명당 간병인 한 명 체계, 그리고 팔 시간 삼 교대 근무제가 원칙으로 잡힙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요양보호사 한 명이 혼자서 모든 걸 떠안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나 혼자 다 해야 한다는 고통의 구조가 드디어 바뀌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대전에서 일하던 육십삼 세 김미정 씨는 하루 이십사 시간 교대 없는 요양원 근무를 했습니다. 식사 시간도 제대로 없었고 밤에는 어르신 호출벨에 시도 때도 없이 뛰어다녀야 했죠. 하지만 이번 제도에 따라 병원 간병인으로 전환되면 근무는 하루 팔 시간 팀 단위로 나뉘어 일하게 됩니다. 김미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은 일인데 몸이 덜 힘들어요. 의사나 간호사가 항상 옆에 있어서 긴장도 덜 되고요. 무엇보다 혼자 버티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일뿐만 아니라 환경 자체도 달라집니다. 요양원에서는 식사 보조, 청소, 세탁, 프로그램 진행까지 다 떠안았지만 병원에서는 이런 업무가 분리됩니다. 요양보호사는 오직 환자 돌봄, 즉 전문 케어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의 질은 올라가고 체력 부담은 확 줄어듭니다. 그럼 급여는요? 지금 요양병원 간병인 기준으로 월 삼백팔십만 원, 야간이나 주말 근무 시에는 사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요양시설보다 최소 백만 원 이상 많죠. 같은 자격증인데 일하는 곳만 바꿔도 월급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이번 제도의 핵심이에요. 적게 일하고 제대로 받는 구조. 게다가 복지부는 이번 제도를 단순한 일자리 늘리기가 아니라 전문 간병인력 육성 프로젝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교육 이수자, 즉 요양보호사 생활지원사 활동지원사 등에게 공식 자격 부여가 가능하도록 설계 중이에요. 결국 이건 한 직종의 변화가 아니라 돌봄이라는 일을 전문직으로 올려주는 제도적 전환입니다.
이제 요양보호사는 힘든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문 돌봄 인력으로 인정받게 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이젠 덜 힘들고 더 받는 시대. 이게 먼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내년부터 현실이 됩니다. 제도는 아직 완전히 시행되진 않았지만 지금 준비하는 분들이 결국 주인공이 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준비된 사람부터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 있거든요. 서울 양천구에 사는 육십삼 세 김순자 씨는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요양보호사 일을 그만두셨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근무 시간도 너무 길어서 더는 못 버티겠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얼마 전 지역 복지관 교육 프로그램에서 요양병원 간병인 신규 채용 설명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다시 일을 해야 하며 반신반의했지만 딸이 엄마 요즘 병원에서 근무 환경 진짜 좋아졌대요라고 등을 떠밀더랍니다. 김순자 씨는 직접 발로 뛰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이수증, 근무 경력 증명서 전부 정리해서 제출했고 병원에서 면접을 봤습니다. 결과요? 합격이었습니다. 지금은 주 오 일 하루 팔 시간 근무로 월 삼백구십만 원을 받고 계세요. 예전엔 하루 십이 시간씩 일해도 이백이십만 원이 전부였는데 이젠 정시 퇴근하고 점심시간엔 병원 직원 식당에서 밥까지 제공합니다. 김순자 씨가 웃으며 이런 말을 하셨대요. 이제야 내 자격증이 대접받는 것 같아요. 내 인생 두 번째 봄 같아요. 이게 바로 지금 움직인 사람이 얻는 결과입니다. 지금은 제도가 준비 중이지만 실제 공고가 뜨면 가장 먼저 움직인 사람이 좋은 근무지, 좋은 스케줄, 좋은 병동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할 건 어렵지 않아요. 첫째, 자격증 교육 이수증 경력 증명서를 하나로 묶어 정리해 두세요. 둘째, 지역별 요양병원이나 복지포털에서 간병비 급여화 시범사업 공고를 체크하세요. 셋째, 간병 관련 보수교육, 활동지원사 과정 등 추가 교육도 미리 이수해 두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공고가 떴을 때 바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준비하는 사람이 기회를 잡는 시기입니다. 정부가 이 제도를 돌봄 전문화의 첫 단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초기에 들어가는 분들은 앞으로 병원 간병 시스템의 기준 인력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요양보호사, 생활지원사, 활동지원사분들. 이번만큼은 망설이지 마세요. 이번 제도는 단순한 일자리 변경이 아니라 당신의 경력과 수고를 제값받게 하는 구조의 시작입니다. 늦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이 딱 제일 빠른 시기입니다. 이 소식 주변 요양보호사나 돌봄 종사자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정보가 누군가의 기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스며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내일을 밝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